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필승입니다. 여러분들, 현재 시바이누가 굉장히 좋은 상승세를 이끌면서 최근 7% 가까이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여러분들도 아마 궁금하실 거예요. 도대체 갑자기 왜 올라가나? 그에 대한 대답을 어느 정도 찾아볼 수 있었는데요. 이 기사의 내용을 따라가 보시면 시바이누의 주요 가격 상승 요인은 최근 시바이누를 대량으로 매수한 대규모 투자자, 즉 고래 활동이 증가했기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어느 정도 고래가 시바이누 얼만큼 매수하면 지금 계속 양봉을 보이고 있는데 앞으로 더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는지 알아봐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부터 저 필승이가 하나하나 짚어드릴 테니까 잘 따라오세요. 이렇게 시바이누 고래 활동에 관한 기사도 하나 찾아볼 수 있었는데요. 주요 고래 수치에서 290% 급등했다고 합니다. 거의 3배 수준이죠. 이 정도의 고래 활동량이 증가했기 때문에 시바이누가 이 정도로 오를 수 있다고 말하는 거죠. 이 거래량만 해도 지난 하루 동안 1조 2,300억 개의 시바이누에서 3조 5,700억 개로 정말 엄청난 규모의 고래가 몰려있다는 거, 시바이누로 고래들이 계속 들어오고 있다는 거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같으면 도무지 올라갈 전망이 보이지 않는 코인에 이 금액을 투자하시겠습니까? 절대 안 하죠. 아무리 시바이누가 커뮤니티가 단단하고 밈코인 팬층이 두터운 밈코인이라고 해도 투자 자산으로서 이 팬심만 가지고는 투자를 할 수 없다는 거죠. 오를 전망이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고래들이 시바이누를 찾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 고래들이 시바이누 전망을 긍정적으로 바라보게 된 계기가 있죠. 바로 시바이누 생태계의 K9 토큰이 엄청난 발전을 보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K9이 뭐냐면 이 시바이누의 유동성, staking 파트너라고 하는데요. 쉽게 말하면 시바이누의 DeFi 은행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탈중앙화 은행 K9에서 출시한 K9 토큰이기 때문에 시바이누와 연관관계가 아주 깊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이 K9 토큰이 바로 어제 엘뱅크에 상장이 되면서 다른 자본, 그냥 기관 투자자가 아닌 바로 오일머니, 중동의 투자가 들어갈 수 있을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면서 K9 토큰의 상승과 함께 시바이누까지 올랐다는 겁니다. 이 엘뱅크는 말이죠. 사실 본사를 아랍에미리트 UAE에 두고 있는 거래소 중 하나입니다. 이 뱅크는 특징이 좀 여러 개 있어요. 그 중에 하나는 밈코인의 엄청나게 우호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건데요. 여러분들, 세계 최대 규모 거래소 바이낸스에서 밈코인이 5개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엘뱅크에는 200개가 넘는 밈코인이 상장되어 있습니다. 이런 전략을 가지고 있는 거래소인데 확실하게 이 밈코인이 돈줄이 된다는 걸 이미 깨달았다는 거죠. 이건 조금 옛날 기사인데요. 엘뱅크 랩스는 밈코인 스페셜 펀드까지 만들어서 밈코인이 정말로 사람들에게 관심을 많이 받고 투자하기 좋은 상품이란 걸 깨달아서 밈코인 여러가지 합친 상품을 만들었어요. 그러면서 여기에 1천만 달러 규모의 투자가 들어갔다는 거죠. 이 정도 규모의 투자를 꾸준하게 하고 있는 엘뱅크이기 때문에 어제 상장된 K9 토큰과 시바이누 이런 생태의 토큰들이 묶여서 또 다른 펀드 상품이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이 펀드 상품이 나오면 두바이의 엄청난 갑부들의 돈이 시바이누로 들어오면서 최소 100%에서 400%, 어쩌면 그 이상의 상승이 나올 수도 있다는 거죠. 이를 뒷받침하는 기사가 하나 있는데요. 여러분들 두바이가 굉장히 시바이누를 좋아해요. 무슨 뜻이냐? 엄청 친화적입니다. 정말 옛날에 이 코인으로 결제수단을 어떻게 만드냐 말이 나왔을 때 두바이의 호텔에서 결제수단으로 시바이누를 허용하면서 현재 두바이 내에서 시바이누가 굉장히 인기 있는 암호화폐라는 걸 알려줬습니다. 이게 그냥 호텔도 아니고 최고 등급의 호텔 중 하나라고 합니다. 이미 시바이누에게 굉장히 열려있기 때문에 더욱 두바이 재벌들이 더 친밀하게 다가갈 수 있다는 거죠. 하지만 이런 아랍에미리트도 최근 투자하고 있는 코인이 하나 있는데요. 바로 AI 관련 코인에 직접 투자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 필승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AI 테마에 속해 있는 엄청난 종목 하나 보여드릴 건데요. 여러분 잘 아시는 샘 올트먼, 바로 오픈 AI CEO인데요. 무려 9,300조를 투자하면서 AI 반도체 시장을 재편한다는 소식이 있습니다. 그만큼 지금 시장의 화두와 기대감은 AI라는 테마에 꽂혀 있어요. 시바이누가 아무리 좋다고 해도 이렇게 하나의 테마에 바람을 타고 움직이는 코인들을 외면할 이유는 없거든요. AI라는 테마 자체가 지금 주식시장 밀어올리는 거 알고 계시죠? AI라는 강력한 하나의 테마가 새로운 시장을 열어내고 있기 때문에 주식시장에 정말 많은 돈이 몰리고 있다는 게 중요한 거예요. 지금 정말 중요한 이야기 말씀드릴 겁니다. 지금부터 집중해주세요. 여러분, 지금은 주식을 할지 코인을 할지 정할 게 아니라 일단 주식이든 코인이든 AI 관련 테마에 투자해서 얼마나 수익을 볼 수 있을지를 고민해야 될 시기예요. 할지 말지가 아니라 내가 얼마의 시드를 불릴 수 있을까 하는 고민을 해야 하는 시기입니다. 그렇다고 아무거나 덜컥 그냥 인터넷에 검색해서 AI 반도체 관련 코인 검색해서 매수 들어가면 안 되겠죠. 당연히 세력의 움직임이 있는 그런 코인에 들어가야 우리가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어때요 여러분? 지금 여러분 보고 계신 이 종목은 AI 관련 종목으로 앞전에 이미 시세를 한번 만들어냈습니다. 한번 시세가 나온 뒤에 어떻게 됐나요? 지금 여러분 보고 계신 것처럼 쭉 아래로 눌리면서 매집이 거의 끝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럼 이제 출발 준비가 다 끝났다는 거 정확히 아시겠죠? 제가 아까 시장에 유입될 자금이 얼마라고 말씀드렸죠? 맞습니다. 잘 알고 계시네요. 자그마치 9,300억이에요. 그 자금이 전부 다 이 코인으로 유입된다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이 테마의 움직임이라는 게 너무나도 어깨동무하고 다 같이 움직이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정말 우리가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광풍을 만들어낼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이 타이밍에 매수해놓고 폭등을 기다리기만 하면 된다는 거예요. 자, 어때요 여러분? AI 테마에 편입만 되면 두 배씩 뛰는 건 1도 아니라는 거 이해되시죠? 주식시장에서 이렇게 움직임을 보여주는데 우리 코인 시장에서는 어떻겠어요? 진짜 이번에 놓치면 다시 잡을 기회가 없을 수도 있다라는 거, 이거 아주 중요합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보세요. 항상 매매를 반대로 하지 않으셨어요? 더 내릴까봐 못 샀더니 다시 잡을 기회 없이 폭등해버리고 폭등한 꼭대기에서 매수해서 물려 고생하신 적 없으신가요? 이제 이 습관 바꿀 때가 됐다는 겁니다. 제가 도와드릴게요. AI 테마에 편입된 이 코인 지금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무료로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워낙 여기저기서 전화도 문자도 많이 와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이라는 거 딱 알아볼 수 있도록 전략이라고 적어서 010-4351-1702, 010-4351-1702 여기로 문자 하나만 남겨주세요. 이 필승이의 이름을 걸고 여러분께 약속드릴 수 있는 건 절대 이 종목을 공유하는 대가로 단돈 100원의 금전 요구도 하지 않을 겁니다. 멤버십 가입이나 뭐 후원해주세요 이런 것도 아예 없습니다. 필승이가 보장해요. 제가 딱 하나 부탁드리고 싶은 건 다른 유료방 업자들에게 제가 알려드린 정보 넘기지만 말아주세요. 저 정말 속상합니다. 그리고 제가 이 채널을 키울 수 있도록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하나만 좀 부탁드릴게요. 그럼 우리 필승이 구독자 여러분들 모두 문자 남겨주셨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앞으로도 정말 더 많은 수익 여러분과 함께 나눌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우리 같이 성장할 수 있도록 시간 날 때마다 공부하실 수 있는 공부방 초대 링크도 같이 보내드릴 테니까요. 010-4351-1702 지금 바로 문자 남겨주세요. 그럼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필승이었습니다.